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스튜디오가 아닌 다른 공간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림이 굉장히 많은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이곳은 그림을 그리는 작가님의 작업실입니다. 아마 그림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누구 아니야? 라고 알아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자, 제 옆에는 박이도 작가님께서 오늘 함께 해주실 예정입니다. 작가님 워낙 유명하신데 또 어린 친구들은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작가 박이도라고 하고요. 이번에 사과를 그리는 100가지 방법 그림책을 내게 되어서 이제 개인적인 또 인연으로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그 박이도 작가님과 즐거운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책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이시니까 또 그림 이야기도 좀 하고 제가 평소에 또 좀 궁금했던 부분들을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저는 이제 약사고 또 미생물을 연구하고 있는 좀 과학자다 보니까 서로 이 접점이 좀 없을 수 있는 다른 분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한 건데, 자, 이 작가님께서 소개를 해주셨듯이 오늘은 이제 책 이야기를 주로 좀 할 예정인데요. 사과를 그리는 100가지 방법. 네, 여기 보시는 빨간색 책을 최근에 내셨습니다. 굉장히 심상치 않은 제목을 갖고 있는 이 책인데, 자, 우선 작가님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그렇죠? 유명하시기도 하고 갤러리 전시도 많이 하시고, 또 최근에 그 작가님 지금 홍콩에서 또 전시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이제 바쁘기도 하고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고 계시는데 거의 국가대표급으로, 또 외국에서 <laughs> 전시하면 다 국가대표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태극기 하나 달고 다 나가는 거 아닌가요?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 책을 내셨단 말이죠. 이 작품 활동 하시기에도 굉장히 바쁜 시간인데 책을 내셨다고 해서 굉장히 좀 주변에서도 아마 의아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워낙 또 부지런히 작품 활동도 많이 몰두하시고 하시는데 또 어떻게 책을 내시게 됐는지 좀 궁금하네요.
저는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이제 미술을 했었는데 뭔가 작업물을 만들어낸다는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그런 생각들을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책의 형태와 뭔가 그림의 형태가 나누어져 있지만 이 책도 하나의 그냥 저의 작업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미술에 대해서 생각했던 태도, 내가 미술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미술가로서 사람들에게 미술의 장점, 특장점을 알려야겠다는 그런 또 마음, 그런 생각들, 그런 것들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 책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갑자기 생각해서 쓰신 게 아니라 저 옛날부터 그림을
네, 맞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오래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어떤 계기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됐는데, 제가 9년도쯤에 어떤 미술관에서 특강을 했는데 거기서 아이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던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한 아이가 그림 그리기를 너무 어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과책을 내건 그 사과는 아니지만 <laughs> 뭐 그런, 예.
아, 이 사과? 그 사과? 아, 그 사과를 하는 방법은 아닌 거죠?
아니지. 못 그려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왜 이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미술을 못 그려서 미안하다고까지 얘기를 하는지 그게 저한테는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그러게요. 좀 안쓰럽기도 하고.
자유로움을 우리가 늘 아이들한테도 자유롭게 그려라, 맘대로 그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어려워하고 거기서 또 죄송함을 느꼈을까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교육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저희 딸이 또 태어났는데 딸한테 아빠가 하는 일의 어떤 좋은 점, 그림을 알려준다 단순히 이런 게 아니고 이 미술이라는 분야를 통해서 너에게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영향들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알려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조금 오랜 기간 걸려서 뭐 나름의 집필 아니면 이렇게 그림들을 그려보고 그런 것들이 작년에 종합을 해서 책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이 제목을 저도 이제 보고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아, 왜 사과일까?
네.
뭐 사실 과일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물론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과일 1위가 이제 사과라고 하니까 뭐 그래서 사과일까? 근데 또 서양에서도 또 사과를 많이 그리잖아요. 예전에 고전 정물화들 보면 사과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림에서 왜 사과들을 많이 작가들이 선호할까? 기초 수업을 들을 때도 사과를 많이 보고 하잖아요. 그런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
그냥 정말 친숙한 오브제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 어쨌든 구의 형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배울 때 그 구의 형태 기본 도형들로 뭐 그림을 배우는데 거기에 이제 조금 변형 버전이 이제 사과인 거죠. 간단한 오브제를 그냥 그린다고 했을 때 일단 저도 그냥 사과가 떠오른 게 있었고, 단순히 어떤 인공물인 오브제보다 색이라든지 맛이라든지 어떤 촉감이라든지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레이어를 좀 심층적으로 나눠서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긴 사과의 껍질이 이제 매끈매끈 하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빛에, 그렇죠.
네. 그렇죠. 반응을 하기도 하고.
반사나 뭐 이렇게 다양하게 좀 보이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쉽게 간단하게 생각하는 사과 이미지가 있을 텐데, 이 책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는지.
네. 제목이 100가지 방법이잖아요. 100가지 방법이라는 건 어떤 상징적인 의미인 것 같아요. 100가지라는 건 단순히 100가지가 아니고 100 너머의 어떤 되게 큰 숫자로 보일 수도 있고 이걸 약간 무한대로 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상징성을 가진 숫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책에서 어떤 방법들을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방법이 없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역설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많은 방법들이 있고 너의 방법이 있을 수 있다. 그럼 그 방법은 그냥 사람마다 또 다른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는 사람들만의 어떤 그 방식을 찾아나가는 그런 것들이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은 이제 뭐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한 뭐 그런 책은 일단 아닌 것 같은데, 그림 그리기라는 어떤 소재를 통해서 작가님께서 또 좀 하고 싶은 메시지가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 이야기가 이 책이 좀 다른 책들과 구별되는 이유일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상상력이나 뭐 창의력 증진에 관련된 책들을 좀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저는 조금 일종의 큰 구멍 같은 걸 좀 발견을 하게 됐는데, 보통 다른 책들 같은 경우는 뭔가 상상력을 전개시켜 나가는 과정이 단순한 모양에서 이 모양 자체가 변한다거나 뭐 다양한 모양들을 보여준다거나 이런 형태거든요. 근데 모양을 어떻게 나타내냐를 봤을 때 그냥 일반적인 선, 그냥 그림들인 거죠. 일반적인 가장 큰 차이는 그 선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선과 공간에 어떻게 이미지를 배치하느냐. 일종의 회화적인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선이 아니라 이 선을 가지고도 잠깐만 앉아서 생각을 해보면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해놓은 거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아이들 중에 막 낙서하듯이 막 그림을 막 이렇게 그리는 그런 것도 좀 봤거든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어려서부터 책에 막 그림을 그리거나 낙서를 막 하거나 이런 행위 자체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다 보니까 작가님께서는 이제 그런 영상이나 사진을 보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저는 어쨌든 이 책을 통해서 그런 아이들이 막 그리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이 책에도 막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하고, 저도 어떻게 보면은 화가가 약간 운명이었던 것처럼 느꼈던 게, 어느 날 너무 화가 났었는데 그거를 내가 이 기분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떨까 그 생각을 되게 어릴 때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크레파스랑 그 스케치북 <laughs> 그걸 가지고 방 안에 이제 혼자 숨어가지고 막 글을 이렇게 선을 막 그었던 생각이 나는데, 뭔가 나의 욕구를 어떤 형태로든 표현해내고 이런 것들을 볼 때는 개인적으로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린 아이들이 뭐 이거 아무렇게나 막 그려도 돼 그러면 뭔가 와 진짜야 그러면서 막 그릴 수도 있겠네요. 저도 그림책들을 보면은 윤곽이 다 그려져 있고 그 안에다 색칠을 하는 종류의 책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아무렇게나 그려도 돼, 뭐 원하는 대로 해도 돼 하면 아이들이 또 하다 보면 굉장히 즐거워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
제가 어쨌든 자유롭게 그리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또 많이 해보게 되는데, 직접 자유롭게 그려보라고 하면 굉장히 또 힘들거든요.
작가들한테도 뭔가 추상화 뭐 이렇게 자유롭게 그리는 것 같잖아요. 근데 추상화가 가장 어렵다는데 많은 작가들이 또 동의하는 지점들이 있고, 그래서 저는 자유롭게 그리는 거에도 어떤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런가요?
그림을 정말 생각 없이 종이 중간에다 그리게 되는데 이거를 뭐 구석에다가 그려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조그맣게 그려보기도 하고 크게 그려보기도 하고 막 이런 식의 어떤 약간의 생각을 통해서 그림에 대해 생각하는 행위, 약간의 어떤 방법들을 알아가지고 내가 이런 것들을 했을 때의 그런 행위, 그런 게 되게 어떻게 보면 이미지보다 중요하다, 이런 생각으로 좀 이 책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문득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사실 그 어린 아이들을 주 타겟으로 한 책이기는 합니다만 부모님들이, 어른들이 사실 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부모님이 아이들이 잘 때 책을 갖고 나와서 잠깐만 앉아서 한 10분간만 <laughs> 아, 내가 여기다가 어떻게 그릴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대학로에서 어떤 행사였는데 이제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를 주고 그림을 그려보라고 해서 그려봤는데 아무것도 못 그리겠더라고요. 그만큼 저도 성인이 된 다음에 사고나 이런 것들이 좀 굳어졌거나 좀 너무 정형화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리면 되는데 오히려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이 너무 많아서 못 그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책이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좀 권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이 책이 어쨌든 맨 처음이 조금 그 단계들이 있는데, 맨 처음에는 어떤 그 사과의 어떤 모양 뒤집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깐 사과, 뭐 다 먹은 사과 이런 모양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갈수록 평범하지 않은 사과들이 나오죠. 사과 안에 담긴 사과라든지 아니면 투명 사과라든지. 투명 사과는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투명 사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코너들을 저는 우기기 코너라고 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그려놓고 내가 투명 사과 그렸어, 아니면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아무것도 못 그린 그 빈 종이를 갖다 놓고도 스토리가 있잖아요. 내가 이거를 그리려고 했는데 못 그렸다. 그래서 지금은 이 단순히 이 그림만 보는 게 아니고 이걸 만들었던 과정이나 이거를 그리기 위해서 뭔가 생각이 든 그런 스토리들, 이런 것들을 다 공유하는 시대고, 이런 것들 조차도 공감을 받고 이 종이에다 내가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다, 이 스토리는 어떻게 보면 더 공감되는, 다른 사람들 공감되는 내용, 그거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 정도의 어떤 기지라든지 용기라든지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그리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된 거죠. 그냥 일반인들도 어떻게 보면 현대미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뭔가 형태를 그리는 게 미술이 아니고 그냥 선만 그어도 미술이고 안 그리고 말해도 <laughs> 예, 미술이다.
아, 그렇군요. 미술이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사과를 매일 그리더라도 그때그때 심리 상태에 따라서 다르게 그릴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아이들이 그린 사과 그림을 보고 아, 이 아이의 심리 상태가 지금 어떤지, 얘가 기분이 <laughs> 좋은지, 뭐가 화가 났는지 뭐 이런 것도 또 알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지금 말씀해 주신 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게 벽에다가 이렇게 뭐 종이 하나 놔두고 하루에 하나씩 거기에 사과를 이렇게 하나씩 그리는 것도 어떤 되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린다면 그것도 너무 멋있는 작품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려보자. 좋은 방법 중에 그러겠네요.
예.
심리 상태를 쭉 보는 히스토리가 되는.
어릴 때부터 정말 예, 저녁 뭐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작품들이 계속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책에다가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낙서하는 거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이 책에다가 그림을 막 그리면 어쨌든 일회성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저도 이 책을 이제 좀 어쨌든 오래 길게 활용을 하려면, 그렇다고 이 책을 뭐 엄청 많이 살 수는 없으니까.
하실 수 있잖아요.
아, 사실 그거보다는 현실적으로 뭐 카피를 좀 해서, 왜냐면은 그 아이들이 또 그때그때 같은 어떤 장면에서 그림을 그리고 다음 날은 또 다르게 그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그려버리면 아이들이 이제 다음에는 이미 이게 막 낙서가 되어 있으니까 또 잘 안 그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어서 좀 카피를 많이 해놓고, 아니면 부모님이 여기 있는 그림을 간단하게 해놓고 그때그때 좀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지금 갑자기 좀 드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문득 드는 생각이 이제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그림 그리는 걸 좀